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답답하고 불안한 감정을 느낍니다. 지금 우리 주가 어떻습니까? 남들 지금 9월 달에 뭐 역대 최고가라고 막 다 올라가고 난리 났는데 코스피 코스닥 막 다 올라가는데 왜 우리 유한양행 주가는요 올라가지도 못하고 다시 11만원 제자리로 떨어져야 합니까? 우리가 기업이 안 좋으면은 제가 할 말이 없는데 앞으로도 명백하게 성장할 기업이고 지금보다도 앞으로 더 좋아질 기업인데 우리 도대체 이거 언제가 돼야 이 제값을 받을 수 있습니까? 지금 우리 겉으로 보이는 이거 차트만 놓고 보면은요, 만약에 우리 이 자리에서 여기서 더 떨어져 버리면 뭐 되는 겁니까? 주가가 올라가다 떨어졌어요. 올라가다 떨어졌어요. 고점 돌파를 못하고 봉우리 두 개 만들면 이걸 뭐라고 합니까? 쌍봉 패턴이라고 부릅니다. 만약에 우리 주가가 여기서 이번 9월달 안에 앞으로 일주일 안에 유의미한 반등이 나오지 않으면은요, 정말로 쌍봉 패턴이 완성돼가지고 하락 추세로 꺾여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더 떨어지기 전에 지금 11만 6천 원이라도 받고 팔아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거기다가 심지어 뭐도 있습니까? 외국인들 맨날 팔아대죠. 이 외국인들 지금 뭐 하면서 팔아대고 있어요? 공매도까지 우리 유한양행을 여러 방면으로 괴롭히면서 공매도까지 때려가면서 지금 외국인의 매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주가는 계속 떨어지고 공매도 나오고 외국인 매도 나오고, 지금 여러분들 얼핏 보기에 지금 상황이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은 아마 많이 안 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다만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우리 3개월 전에 5월달, 6월달이랑 지금 상황이랑 거의 분위기 똑같은 거 아십니까? 우리 6월달에 주가 어땠습니까? 맨날 주가는 저점 이탈해서 깨지고 떨어지고 외국인들 이때도 똑같이 팔았어요. 저는 지금 여러분들께 무슨 내용 말씀드릴 거냐? 당장의 분위기에 휘둘리지 마시라는 겁니다. 좋은 기업 잘 투자하셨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 좋은 기업 제값 받고 팔아야죠. 팔더라도 시세는 받고 가시라는 겁니다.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바닥부터 고점까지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는가, 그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우리 지난 7월달 전고점 왜 13만 9천원까지 올라갔습니까? 지난번에 렉라자 실적 잘 나온다고 존슨앤존슨 2분기 실적 나오자마자 주가 올라간 거죠. 그런데 왜 올라가자마자 떨어졌어요? 바로 우리 유한양행의 수급을 좌지우지하는 우리 주가를 바닥에서 매집해서 끌어올리는 세력들이 있어요. 그 큰 손들이 팔고 나갔기 때문에 떨어진 겁니다. 그 흔적이 바로 파란색 화살표입니다. 그리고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는 흔적은 바로 노란색 화살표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지금 주가 단순히 떨어지고 있는 주가 아니에요. 정확히는요, 7월 달에 떨어지다가 8월부터 하락이 멈췄습니다. 왜 11만 원대에서 하락이 멈췄습니까? 거기가 61선 지지선이라서요.
60일선이 그렇게 중요합니까? 우리 7월 달에 그냥 60일선 깨버리고 올라갔는데요. 딱히 기술적으로 그렇게 중요한 선도 아닌데 왜 하필 11만 원입니까? 왜 하필 8월입니까? 그 자리부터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을 담아줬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금부터 우리가 앞으로 다시 수익 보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이 세력의 다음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유한양행은요, 작년에 매매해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우리 작년에요, 주가 6만원, 5만원짜리가 16만원까지 1년 만에 주가가 3배 넘게 올라가는 상승 겪어봤습니다. 물론 왜 올라갔어요? 렉라자가 대박이 났으니까, 렉라자가 잘 되니까 그래서 올라간 거죠. 하지만 저는 지금 여러분들께 무엇을 말씀드렸습니까? 우리 지난번에 2분기 실적 나올 때도 보세요. 실적 나오기 전에, 주가 올라가기 전에 이미 세력이 알고서 먼저 매집하지 않습니까? 작년에도 마찬가지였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정확히 1년 전에도 이미 겪어본 과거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 작년 8월 달부터 작년 10월 달까지 우리 1년 전 차트입니다. 똑같습니다. 세력이 매집했습니다. 주가 올라가요. 팔고 나갑니다. 떨어집니다. 매집했습니다. 올라갑니다. 팔고 나갑니다. 떨어집니다. 주가가 아무리 많이 떨어져도, 아무리 121선까지 주가가 박살이 나도 세력들이랑 같이 샀다 팔았다 얘네들 들어가고 나간 자리만 알 수 있으면요, 우리가 뭐 할 수 있습니까? 바닥에서 매집해서 설령 한 달 동안 제자리 걸음 하더라도 제가 받고 팔 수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제 와가지고 뭐 다 지나가 옛날 얘기, 뭐 세력이 뭐 들어올렸네 내렸네 끼워 맞추는 사람이 아닙니다. 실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1년 전에 저 역사의 현장에서 작년 9월 달에 함께 매매를 해봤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지금 보신 영상 24년도 작년 9월 달 영상입니다. 저 당시 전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제 팔 준비해야 돼요. 나는 있는 그대로 말씀드립니다. 바닥일 때는 바닥입니다. 고점일 때는 고점입니다. 지금 뭐야? 고점은 안 나왔지만은 준비해야 된다. 남들 이제 유한양행 100만원 간다 환희하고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야 된다고. 전 여러분들께 똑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파는 방법이 있다면은 누굴 따라가는 게 최선입니까? 세력들 따라가세요. 제가 9월달에 이런 얘기 왜 드렸겠습니까? 지금 차트만 보면요, 5일선 지금 올라갈 자리잖아요. 하지만 그 뒤에 어떻게 됐어요? 세력이 팔고 나감으로써 주가는 박살이 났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떨어지기 전에 미리 말씀드린 겁니다. 9월 2일 날에 말씀드렸잖아요. 주가는 9월 4일 제가 영상을 찍고 이틀 뒤에 박살났습니다. 자, 근데 세력이 팔고 나갔다고 시세 끝납니까? 아니죠. 세력이 매집하고 있으면 다시 올라갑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작년 1년 전에도 여러분들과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바닥에서 똑같은 세력의 타점을 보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거고, 지난번에 재방송 미리 챙겨보셔가지고 위에서 잘 팔고 오늘 타점만 기다리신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어떤 분이 되셨건 간에 지금 자리 내가 유한양행을 보유를 안 하고 있다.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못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오늘 못 사시면 내일이라도 사야 된다고 했어요. 왜? 올라갈 자리니까요. 하지만 영원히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올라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면 떨어집니다. 여러분, 제가 다 지나간 옛날 얘기 왜 보여드리겠습니까? 지금 자리도 결국 같은 역사가 반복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력이 매집하면 올라갑니다. 팔면 떨어집니다. 그럼 지금 자리는요, 우리가 팔고 나갈 자리입니까? 아니죠. 당장의 주가 답답하다고 이거 뭐 저항대 한번 맞았다고 시세 끝납니까? 누가 안 팔았어요? 세력들은 안 팔았습니다. 시세 안 끝났습니다. 우리 하반기에 얼마든지 남은 9월 중에 얼마든지 올라갈 자리입니다. 뭘 보고 알 수 있습니까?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어요. 끝까지 따라 붙으세요. 여러분도 우리 좋은 기업 잘 투자하신 겁니다. 하지만 좋은 기업에 투자했다고 다 돈 법니까? 좋은 기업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바닥 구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간곡하게 말씀드립니다. 11만 원대에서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지금 자리입니다. 이번 9월 달에 저랑 같이 바닥에서 매집하셔가지고 우리 겨울 되기 전에 월동 준비 제대로 챙겨갑시다. 팔더라도 시세는 바꿔갑시다. 꼭 수익 전환 하자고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매매하기 어렵다, 나는 지난번 7월 달에 제때 정리를 못해가지고 아직도 내가 손실 보고 있다, 고생하신 분들 혹시 계십니까? 그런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잘못 아닙니다. 다만 우리 다음번 타점은요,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세력이랑 같이 떨어지기 전에 다음번 시세는 고점에서 잘 팔고 나갑시다. 여러분들께서 이런 타점들 혼자서 구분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문자를 보내드려서라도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위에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010-4342-6279로 방아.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적어서 방아라고 문자 메시지 한 통씩 남겨주십시오. 저 믿고 방아라고 보내주신 여러분들께는 제가 타점 실시간으로 알려드립니다. 만약에 우리 이번 9월달, 10월달 정말로 바닥을 딛고 올라갔을 때 우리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올라가서 세력이 팔고 나갈 때 잘 팔고 나가면 돼요. 왜? 세력이 팔면 결국 주가 떨어집니다. 결국에 올라가서 세력이 팔면 떨어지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는 떨어지기 전에 세력이랑 고점에서 잘 팔고 나가면 될 일입니다. 그 타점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니까요. 평상시에는 제 영상 보시면서 이런 주가 상황에 대한 정보 챙겨가시고 중요한 자리 타점 나올 때는 문자로 실시간으로 받아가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 9월 달에도 바닥부터 고점까지 온전하게 함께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해야 유한양행이라는 우량한 기업을, 앞으로도 우상향한 이 기업을 바닥과 고점을 잡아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이어서 뭐를 더 말씀드릴 거냐? 우리가 어떻게 해야 앞으로도 이런 세력들 상대할 수 있는지, 우리가 앞으로도 이런 세력들과 함께 수익 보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이런 세력들을 어떻게 작전하고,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세력의 타점들 어떤 방식으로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는지 그 일련의 과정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가지 들어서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고요.
여러분들께 세력과 타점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서 그래서 다음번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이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 최종 목표가에 대해서 관점 마저 잡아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뒷부분까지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 목표가에 대해서 10월달 목표 주가에 대해서 마저 설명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저랑 같이 팔더라도 제가 받고 팝시다. 자, 이어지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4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4월 달에 2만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13만원 갔습니다. 자, 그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8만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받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5% 10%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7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5% 10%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85,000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 말씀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9월 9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8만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9월 달에 횡보 딛고 나서 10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8만 원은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10월 달에 여기 10월 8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었으면 뭐도 잡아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10월달 이 자리가 검은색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10월 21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다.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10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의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010-4342-6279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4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24년 4월인데 태성이는 6배 갔지만 얘는 3,000원짜리가 43,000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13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죠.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3,000원짜리 벌써 어디 4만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10% 막 5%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20, 30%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10월 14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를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10월 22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막 30분, 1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뭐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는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9시부터 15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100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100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유한양행 주가 전망 이어서 마저 짚어드리겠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 아직도 여러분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러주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저랑 같이 이번 비록 당장 어렵고 답답하지만은요, 뇌동 매매 마시고 우리 중심 잡고 멋지게 역전합시다. 여러분들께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자리 어떤 자리죠? 비록 올라가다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거래량 있습니까? 우리 지난번 급등할 때만큼 거래량 터졌습니까? 아니요. 거래량이 없다는 게 무슨 의미입니까? 왜 떨어진 거예요? 저항 때 소화하는 과정이었을 뿐입니다. 큰 손들이 팔고 나갔습니까? 아닙니다. 뭐일 뿐입니까? 겁먹은 사람들이 주가 더 떨어질까봐 팔고 나가는 투매 과정에 불과해요. 왜요? 지금 남들 다른 거 뭐 반도체 올라가는데 삼성전자 올라가는데 우리 유한양행 주가 안 올라가니까 아, 유한양행 팔아버리고 당장 올라가는 저거 뭐 로봇 사러 가야겠다. 다들 그 생각하고 파시는 겁니다. 누가요? 조막손들이요. 혹시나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비슷한 감정 아마 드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려요. 우리 지금 자리는 팔고 나갈 자리가 아니라 사야 될 자리라고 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항상 세력이 매집하는 자리, 결국 끝까지 가면 우리 다 제값 받고 팔 수 있어요. 이 주가 여러분 앞으로 얼마 더 갑니까? 결론 바로 내드릴게요. 16만 원 더 갈 주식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10월 달까지만 딱 보세요. 추석 지나고 10월 달까지 여기서 16만 원이요. 전고점 넘어갑니다. 지금 자리에서 40% 이상 수익 나옵니다. 다른 거 어설프게 사시는 것보다 그냥 유한양행을 그대로 들고 계시는 게 우리가 수익을 더 많이 챙겨갈 수 있어요. 지금 다른 거 이미 다 올라간 거 2배, 3배 올라간 거 걔네 잡아가지고 40% 이상 수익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또 40% 올라간다고 쳐도 제가 받고 제때 팔 수 있겠어요? 우리는 제때 팔 수 있습니다. 왜요? 뭘 할 수 있습니까? 세력이 들어가고 나간 자리 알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구분 못하셔도 제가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혼자 구분 못하시면 제가 이 타점 문자로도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나는 혼자서 매매하는 게 어렵다, 봐도 타점인지 나발인지 모르겠다, 위에 제 핸드폰 번호 010-4342-6279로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적어서 지금 시간 있고 여유 있을 때 한 통씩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저랑 같이 중심 잡고 팔더라도 제값은 받아갑시다. 전고점 넘어가는 시세 나옵니다. 우리 좋은 기업 잘 투자하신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꼭 여러분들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거를 결과로 증명해 보이고자 합니다. 저도 잘 되고 여러분도 잘 되고 우리 유한양행도 다 잘 되기 위해서요.
여러분이 잘 돼야 제가 잘 되죠. 그게 유튜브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결과로 꼭 증명해 보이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끝까지 보신 여러분들께 한 가지 말씀 더 드리고 마칠게요. 오늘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내용이나 나는 유한양행이 아니라 다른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위에 제 연락처로 똑같이 방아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되 밑에 본인이 궁금하신 내용을 따로 기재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오늘 저녁 중에 일일이 확인해 두겠습니다. 저는 유튜브잖아요. 여러분들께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 타점도 타점이지만은 스트레스 덜 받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기분 좋게 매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제가 잘 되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를 최대한 이용하시고 저도 여러분들 위해서 우리 다 같이 잘 되기 위해서 최선을 한번 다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보신 여러분들께만 말씀드렸고요. 영상을 앞에만 보고 끄신 분들은 뒤에 이런 내용이 있는지도 모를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끝까지 보신 여러분들께 감사 올리면서 여기서 마무리 짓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